네, 오늘 기온이 많이 오르면서 전국에 폭염특보가 발령된 곳이 많습니다.
네, 영남 내륙 지역에는 최고 기온 삼십오 도를 넘나드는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요.
네,
대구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허성준 기자. 네, 폭염특보가 내려졌다고요?
네, 저는 지금 대구 동성로에 나와 있습니다. 아, 점심시간이 되면서 많은 시민이 거리로 나오고 있는데요. 아침부터 뜨거운 햇볕이 쏟아지면서 흐러운, 흐르는 땀을 연방 훔치거나 양산과 부채로 얼굴을 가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곳의 온도계는 벌써 삼십 점 오 도를 가리키고 있는데요. 오늘 대구의 낮 최고, 최고 기온은 삼십오 도까지 올라 무더위가 절정에 달하겠습니다. 아, 최고 기온의 습도를 감안해 계산한 일최고 열지수는 삼십이 도에서 사십팔 도까지 올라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구를 비롯한 경북 구미와 영천, 경남 밀양 등 영남 내륙 지역에 폭염경보가 내려졌습니다. 경기 동부와 강원, 대전과 충북에도 폭염주의보가 발령되는 등 전국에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기상청은 영남 지역의 경우 금요일쯤 비가 내리면서 더위가 한풀 꺾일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당분간 야외 활동을 자제하고 물을 자주 마시는 등 더위 피해가 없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대구 동성로에서 YTN 허성준입니다.